셀레스티아 긍정회로 첫 번째, 셀레스티아 차트 분석 강력한 지지 라인 확인하며 삼각 수렴 중. 유명 애널리스트 사도시 플리퍼는 트위터를 통해 셀레스티아 네 시간 차트에 대해 훌륭하고 깔끔한 진입이라고 설명하며 가격 변동을 촉진할 수 있는 강력한 지지선의 일치를 언급했습니다. 셀레스티아의 가격이 삼각형 내에서 조정됨에 따라 트레이더들은 돌파 신호를 주의 깊게 살피고 있습니다. 셀레스티아 기술적 분석. 대칭 삼각형과 조정 단계. 셀레스티아 차트의 대칭 삼각형 패턴은 저항과 지지로 작용하는 수렴하는 추세선이며 이는 조정 단계가 진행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패턴은 일반적으로 시장의 결정을 주저하는 상태를 나타내며 이러한 선들 사이에서 가격 움직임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조정은 상방 혹은 하방 돌파 이전에 나타나며 가격 방향에 큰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셀레스티아의 경우 상방 추세선이 저항으로 작용하는 반면 하방 추세선이 가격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삼각형 내에서의 변동은 시장의 불확실성을 반영하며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면서 양방향의 모멘텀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가격이 삼각형의 정점에 접근함에 따라 트레이더들은 이 패턴에 주목하고 있으며 돌파가 주요 변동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지지 구역이 제공하는 주요 진입 지점. 차트의 노란색 금형 구역은 수평 지지 구역을 나타내며 삼각형 하단 경계와 일치하여 지지 기반을 강화합니다. 셀레스티아 가격은 이 구역에서 지속적으로 반등해왔으며 이 지지 구역이 신뢰할 수 있는 지지선임을 보여줍니다. 사도시 플리퍼에 따르면 현재 셀레스티아 차트의 위치는 특히 반등 가능성을 염두에 둔 트레이더들에게 최적의 진입 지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삼각형 지지와 수평 지지 구역의 일치는 이 패턴의 강점을 더해주며 롱 포지션을 잡기 위한 전략적 구역으로 보입니다. 이 지점에서 반등이 확인된다면 지지선의 강도가 입증되며 더 많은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승 돌파 가능성. 삼각형 패턴에서 상방으로 예상되는 점선은 셀레스티아가 상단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상승 돌파가 가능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삼각형의 형성에 기초한 예상 목표는 팔 달러 이상으로 돌파가 확인될 경우 트레이더들에게 수익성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도시 플리퍼의 트윗은 강력한 일치와 지지선 위에서 쉬고 있다는 표현을 통해 낙관적인 상승 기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돌파가 실현되려면 가격이 강력한 거래량을 동반하여 저항선을 넘어서야 합니다. 이 대칭 삼각형 패턴과 지지 구역의 기술적 지표 결합은 셀레스티아에게 독특한 설정을 제공합니다. 다음 주요 움직임은 셀레스티아 가격이 거래량을 동반해 이 조정 패턴을 상방으로 돌파할 수 있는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지지선 위에서 가격을 유지할 수 있다면 상승 움직임이 가능할 수 있으며 이는 셀레스티아를 암호화폐 시장에서 상위 성과자 중 하나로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